예, 추미애 장관 아들 특혜 의혹으로 최근 공정성 논란에 시달리고 있는 여당입니다. 그래서요, 여당은 국민의힘 박덕흠 의원 의혹을 고리 삼아서 공직자 이해충돌방지법을 정기국회 내에 처리하겠다, 이렇게 공언을 했습니다.
국민적 의혹을 받고 있는 국민의힘의 조수진 의원, 비슷한 예인 김홍걸 의원 이미 제명했습니다. 또한 박덕흠 의원과 윤창현 의원도 그에 맞는 정당한 조치를 취할 것을 저희가 요청드리고, 최소한의 윤리의식을 저버린 정치인들에 대해서는 당 차원의 해결에 맡길 것이 아니라 국회 차원의 제도적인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해야 된다는 게 저희 티에프의 취지입니다.
박덕흠 의원 사건에 대한 그 단순한 문제 제기를 넘어서서 어, 근본적으로 이해 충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입법적인 제도적인 개선책을 마련하겠습니다.
저 이도운 의원, 두 가지 시각이 있던데 이걸 두고요.
네네.
박덕흠 의원 뭐 의혹, 피감기관 특혜 의혹은 뭐 워낙 불거졌으니까 여당으로서는 당연한 조치다라는 반면에 한편에서는 지금 뭐 추미애 장관 이슈에서 좀 국면 전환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라는 시각이 있는데 어떤 쪽으로 좀 무게를 두십니까?
둘 다 맞습니다. 그 박덕흠 의원 사건으로 계기가 된 것도 맞고 민주당의 그 국면 전환도 맞지만 사실은 이거는 이미 했어야 되는 거를 하는 거고 이미 그 국민권익위원회가 그 입법안을 그 국회에 제출한 상태이기 때문에 아, 당연히 그 여야가 추진하는 거고 사실은 원래 그 이천십오 년에 김영란법을 만들 때 원래가 그 이, 이해 충돌 문제를 다루려고 했었는데 워낙 그 저기 국회의원의 그 직무 범위라든지 이해 당사자, 특히 이제 가족의 범위를 어떻게 해야 되는 물론 부분에 대해서 합의가 안 되니까 아, 부정청탁 금지 및 금품수수 방지법으로 한 겁니다.
예.
그래서 사실은 절반의 입법이었었죠. 그래서 이제 우리 국민들이 그냥 흔하게 이해하기는 식사 삼만 원, 아, 선물 오만 원, 경조사 십만 원 이렇게만 기억하는데 원래 김영란법의 입법 취지도 이 이해 충돌을 방지하는 거였고 만약에 이 법이 사전에 입법이 됐었다면은 손혜원 의원 사건도 그렇고 지금 추미애 장관의 직무 관련성 여부에 대해서도 큰 영향을 미쳤을 겁니다. 어쨌든 여러 가지 계기로 돼서 이 입법이 추진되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이번 정기국회 안에는 어떤 식으로든 결론이 이제 난다는 목표를 하고 있는데 워낙 그 국회의원들의 이해관계가 갈려있기 때문에 아, 실제로 입법이 어, 이뤄진다 이렇게 뭐 확신하기는 뭐 쉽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알겠습니다. 김태현 변호사님. 그런데 김용태 전 의원의 주장은 만약에 여당이 이 이해충돌 방지법을 밀어붙이잖아요? 그럼 추미애 법무부 장관에게 적용을 하면 이건 직무정지다. 네. 동의하십니까?
정치적으로는 맞는 얘기고 법적으로는 틀린 얘기죠.
아하, 그렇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여당에서 추진하고 있는 이해충돌 방지법이라는 게 내용이 뭐냐면 그러니까 예를 들면 공직자 가족이 직무 관련자와 금전거래라든지 뭐 부동산 거래, 유가증권 거래 이런 걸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주 쉽게 말씀드리면 경제적인 이슈거든요.
예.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박덕흠 의원처럼 국토위에서 활동하고 있는데 본인이 대주주였던 돈, 본인의 특수관계인 회사들이 건설을 한다. 그러면 사실은 저 경제적 이해관계가 충돌되는 거잖아요. 그런 거 하자는 거예요. 경제적인 이해관계를 막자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 이도운 의원께서 말씀하시기를 이게 이제 통과될지 안 될지 봐야 된다고 말씀하시고 왜 그러냐. 사실은 뭐 여기에 저 본인이 상임위나 업무랑 이해 충돌될 수 있는 소지를 가진 의원들이 뭐 야당에만 있겠습니까? 여당에만 있겠습니까? 돈은 여야와 진보 보수를 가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민주당, 국민의당, 국민의힘, 뭐 다른 당 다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 의원들이 과연 여기에 찬성할 수 있을까라는 걸 지켜보자는 이도운 의원 말씀을 저는 공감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경제적 이해관계와 관련되는 것이기 때문에 김용태 전 의원이 얘기했던, 자, 추미애 장관의 경우도 여기에 해당돼서 직무 정지가 직무에서 배제돼야 된다는 거는 법적으로는 틀린 얘기죠.
예.
이거는 추미애 장관 건은 사실은 경제적인 이해관계 충돌은 아니니까.
예.
다만 이해충돌 방지법을 통과시키고자 하는 그 여당의 뜻이 이 경제적인 이해관계뿐만 아니라 좀 넓게 어떤 공직자가 업무와 관련인이 있을 때는 공직에서 손을 떼라는 게 취지라고 본다면, 그럼 정치적으로도 추미애 장관이 아들이 어쨌든 수사를 받고 있으니 직무에서 배제돼야 되는 거 아니냐, 일시적으로라도 이런 정치적인 주장을 저는 하는 것으로 이해하겠습니다.
예. 어찌됐건 해당 법을 소환하게 된 국민의힘 박덕흠 의원, 결국 오늘 자진 탈당을 했습니다.
저는 오늘 국민의힘을 떠나려 합니다. 더 이상 부담을 주지 않도록 방적을 내려놓는 것이 맞다는 판단을 스스로 했습니다. 공정과 정의 추락은 지난해 조국 사태에 이어 올해 윤미향 사태, 추미애 사태에 이르러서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부정청탁이나 이해충돌 방지법을 위반되는 행위는 하지 않았다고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박덕흠 의원 오늘 기자회견 자청해서 저 얘기를 했는데 조상호 부대변인 본인이 무소속으로라도 진실을 밝히겠다라고 하면서 조국 전 장관과 추미애 장관을 거론했거든요.
네. 거의 적반하장이라고 봅니다.
그랬습니까?
아니, 이게 사실은 지금 그 엠비씨 스트레이트에서 추가 보도한 거에 따르면 거의 이천억 정도가 그, 그 피감기관으로부터 수주한 금액이거든요. 그 관련 기업들이. 그런데 이, 이 사안은 명백하게 이해 충돌되는 사안이고요. 뭐 이해 충돌이 없다라고 말씀, 물론 이게 실제 실정법을 위반한 것이냐, 그 부분은 좀 따져봐야겠지만 이해 충돌에 해당하는 사안은 너무나 명백한 사안입니다. 근데 본인이 이해 충돌이 뭐 관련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건 좀 어느 도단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분이 이렇게 독식을 하고, 그 다음에 이분이 실제로 상임위에서 활동을 하면서 이분과 실제로 문제가 됐던 것들, 예를 들면 그 건설업체 담합 사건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처벌 기준을 강화하는 데에서 적극적으로 반대 토론도 하셨거든요.
예.
그러니까 실제로 그 자기가 속한 기업들에게 이익이 되는 행위로 상임위 활동을 실제로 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더 문제가 됐던 것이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근데 역으로 오히려 뭐 이제 와서 자기는 뭐 전혀 관련이 없고 뭐 여당의 공정과 뭐 이런 것들을 문제 삼는다. 그거는 정말로 적반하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야 공이 지금 꽤 뜨거운 이슈인 이해충돌 방지법 얘기, 추미애 장관 관련 이슈 박덕흠 의원과 한번 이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